네, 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이 박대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스즈키사의 지엑스엑스 에스 천 에프 모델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Took a big swing. So best friends got each other's back. We used to cruise around with a bass to the max. Everyone in school while I was in the lab, cooking up some beats that would turn into tracks. High school chilling, I was on a mission. I had bigger dreams of being a musician. Teachers always talked, but I couldn't seem to listen. I lived in a fantasy land, they called it fiction. But I was gonna be big one day, playing shows on the road to a sold out stage. Nobody really cared or believed I would make it anywhere close, I would fail and fade. But that's cool, I love that, cause any little doubt gives me energy back. And now I'm in a place where I'm glad I never gave up on the dreams I had.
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체계적인 시스템과 중고 오토바이 매입, 판매, 대차, 위탁 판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쟁이에게 문의 주시면 당일 신속한 매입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 년식에 사천팔백 킬로미터 아주 신차급에 가까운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연식 대비해서 아주 짧고 신차급 바이크입니다. 네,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따끈따끈한 연식과 어, 짧은 키로수의 바이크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스즈키 지엑스엑스 에스 천 에프 모델인데요. 이거를 보시면은 정말 이 디자인이 정말 독특합니다. 독특하고 앞에는 이 레이싱처럼 아주 날카롭게 또 생겼지만은 또 뒤쪽에는 좀 네이키드처럼 이렇게 생겼고, 그래서 이게 무슨 레이싱인지 아니면 네이키드인지 약간 이렇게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 정식적으로 보면은 약간 투어러용도 많이 쓰고 네이키드에 가까운 차다라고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동적인 디자인과 그리고 이렇게 좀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어, 사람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고 한번 타고 다시 생각나는 바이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가장 완벽한 스즈키에서 나온 차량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 엔진이 정말 특이한 게 우리 지엑스엑스 알 천 엔진이랑 같은 엔진입니다. 어, 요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사기통에다가 우리 머플러도 튜닝을 안 했지만은 지금 현재 순정 상태지만은 배기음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터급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이제 제가 파츠랑 이제 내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츠 보시면은 앞에 윈도우 스크린부터 해서 이제 롱으로 이제 기비 제품이 이제 달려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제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어, 야간에 보시면 아주 시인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양쪽에 보시면은 이제 안개등이 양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 펜더 보시면은 정말 깨끗하고 블랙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신차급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티씨 기능도 있고 에이비에스 기능 어, 무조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디스크 쪽에 보시면은 이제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브렘보가 채택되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크 슬라이드까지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고 앞에 누유도 일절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시면은 이제 순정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앉았을 때 이제 핸들 높낮이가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아주 적정한 핸들선이 있기 때문에 어, 남녀노소 누구나 앉았을 때 핸들 포지션이 정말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왼쪽에는 자그마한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가 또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차저라고 적혀져 있죠. 충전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모드 버튼이 따로 있고 깜빡이, 클락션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스위치 뭉치 쪽에 비상 깜빡이랑 여기 시동 버튼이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키를 on 했을 때 이제 계기판 적산 키로수를 보면은 어, 이천이십 년식의 적산 키로수는 사천칠백삼십팔 킬로미터라고 연식이 되어서 아주 짧은 키로수에다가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제가 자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신차 같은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기름탱크 보시면은 기름탱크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카본 스티커 같은 이런 것들이 자그마하게 중간부터 해서 장착이 되어 있고, 기름탱크 상태는 생활기스, 장기스 이런 것들은 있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역할 쪽 보시면은 아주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스즈키 마크가 따로 또 하나 붙여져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보텍 프레임 슬라이더가 또 하나 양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파츠죠. 여기 보시면은 엔진 룸에 정말 깨끗하다고 할 정도로 기스 없이 어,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가방을 보겠습니다. 이 플라스틱 가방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제 재질이 좀 특이합니다. 이런 가방들이 양쪽에 견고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다면 좀 더 멋이 없었을 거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보시면은 아주 편한 기비 정품 가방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가방도 상당히 비싼 제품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제 잠금 기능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고, 수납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백이 이렇게 달렸을 때 어, 투어를 할 때 굉장히 장점이 많은 그런 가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리어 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램프라든지 이런 것들 보시면은 어, 스즈키답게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탁 돼 있는데, 뭐 뒤가 이제 라이 엘이디 방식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보시면은 연식 대비해서 지금 이 정도 나오는 가격에 어, 이 정도 외관이란지 디자인 같은 거 보시면은 스즈키에서 고집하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투박한 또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야부사라는 바이크를 이제 대표적으로 하면은 우리 스즈키 매니아들, 그리고 지엑스엑스 계열에 어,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이 스즈키 차량은 어, 빼놓을 수 없이 이런 투박한 디자인이 한몫하고 있다는 거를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는 신차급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뭐 흠집 같은 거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상태고, 앞뒤 에, 전부 다 아주 흠집도 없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양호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스윙암 상태 보시면은 기스 일절 없고, 뒤에 후크 쪽에도 이제 보시면은 슬라이더가 아주 깔끔하게 양쪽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발판 쪽이라든지 이제 옆에 프라임 슬라이더 근처 뭐 엔진이라든지 소기어 쪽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다 깨끗합니다. 그래서 설명이 딱히 필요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모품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고요. 앞 브레이크 패드도 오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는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가량 남아 있고요. 뒤에 브레이크 패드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앉아서 시트고랑 어, 그리고 이제 배기음이 어떤지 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시트고랑 배기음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트고 제가 앉았을 때는 어, 굉장히 편한 자, 편안한 자세입니다. 편안한 자세이고, 제 키가 백칠십오에 몸무게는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근데 양발 착지가 다 됩니다. 뒤꿈치까지, 어, 뒤꿈치까지 싹 다, 다 되기 때문에 어, 키가 저보다 적으신 분들, 그러니까 백칠십, 백육십오, 백육십이, 삼 이신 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시트고 걱정은 따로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 볼 텐데요. 키를 온을 하고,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큐. 네, 오늘 들고 나온 바이크 스즈키 지엑스엑스 에스 천 에프 모델입니다. 어, 레이싱 같으면서도 네이키드 형태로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보실 수가 있고, 어, 지엑스엑스 알 천의 모델과 같은 엔진을, 어, 탑재한 그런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의 적산거리는 사천팔백 킬로미터, 저희 채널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중에서 가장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고, 이천이십 년식은 지금 전국에서 요거 한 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바이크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어, 신차보다는 어, 몇백만 원 저렴하게 또 사실 수도 있으면서도 신차급을 타실 수 있는 게 어, 아주 매력적인 금액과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바이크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